안녕하세요. 연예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악 대모 김영임이 TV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의 데뷔 50주년을 맞이해 40년간 시어머니를 모신 이야기를 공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처음으로 김영임과 코미디언 남편 이상해는 둘이 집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이상해는 40년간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다. 요즘 단둘이 있으니 너무 좋다며 방이 비어서 따로 자니까라고 말해 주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에 김영임은 잠은 따로 자지만 아침은 항상 같이 먹는다면서 이 선생님이 집밥을 좋아한다. 음식 타박이 없다는 게 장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영임은 과거 공황장애와 우울증, 자궁 적출 수술로 고통받은 사실도 알렸는데요. 김영임은 28살에 결혼했다. 집에서 막내로 자라다가 시댁에서 맏며느리로 살게 됐다. 그 당시 저에게는 어깨가 무거웠다면서 에너지 소모와 정신적인 갈등이 겹치면서 공황장애와 우울증이 왔다. 병명도 없어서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다고 말해 주위를 안타깝게 했습니다. 김영임은 공연 중 안면마비, 갑작스러운 하혈에도 불구하고 아픔을 참고 공연을 마쳐 자궁 적출 수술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김영임은 두 번의 큰 수술이 있었고 죽음길에까지 가지 않았나 싶다라며 말해 주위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영임이 힘들었던 과거를 벗어나 앞으로 펼칠 활동에 귀추가 주목됩니다.